좌와 우를 뛰어넘어야 돼. 좌와 우를 뛰어넘자. 그는 북한 김정은 만나서 얘기를 해야지. 좌와 우를 뛰어넘고 광복군이, 광복군이 우리 국군의 뿌리였고 한미동맹의 기반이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광복군 하면은 참 가슴이 떨렸잖아요. 에? 광복군들의 그 활약 막 그런 걸 보고, 야, 일제놈을 싸워서 말이야, 그 광복군을 김구 주석이 만들어서 어? 한반도 침공계획까지 세우고 말이야. 아, 침공 계획을 해가 침공 직전에 소련이, 아, 일본이 원자탄 맞고 패망하는 바람에 침, 우리 국내 상륙을 못했다. 그때 광복군이 상륙했더라면 외세 지배 없이 우리끼리 민족 통일국가를 건설했을 거다. 이런 소리 많이 들었죠. 나도 고등학교 될 때까지 그런 줄 알았어. 그 뒤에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그게 아닌 거야. 일제 치하에 처음에 일제 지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부터 일제의 한간 뭐가 있었다 그랬죠? 의열단, 의병이 일어났어요. 의열단. 거기에 김원봉이가 사람을 모아서 의열단으로서 일경하고 싸운 게 있어요. 아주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상해로 중국으로 건너가 가지고 사람들을 모아서 저항운동을 한 것도 사실입니다. 김원봉 산에 한 삼백여 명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다가 김구 선생에 의해서, 김구 주석에 의해서 광복군이 창건된다니까 그 삼백 명 중에서 삼십 명을 이끌고 온 거예요. 삼백 명 중에서 이백칠십 명은 모택동한테 다 가버렸어. 거의 다 공산 집단들이었어. 가버리고 삼십 명을 끌고 와서 일 지대장이 됩니다. 이 지대, 삼 지대는 만주에서 독립군으로 온 거예요. 의열단 다음에 거기 만주에서 군관학교를 만들고 우리 독립군을 양성을 해서 청산리 전투다, 봉오동 전투다, 지청천 장군, 김좌진 장군, 이런 분들이, 이범석 장군, 이런 분들이 독립군 출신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독립군이 봉오동 전투, 청산리 전투를 합문해서 일본군 일 개 대대 정도, 일 개 대대면 한 오백 명 됩니다. 섬멸을 시키고 나면은 만주 지역에 있는 수십만의 우리 그 조선 민족을 어린애부터 노인네 씨도 안 말리고 다 죽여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독립군 활동을 할 수가 없었어요. 할 수가 없은 거야. 그리고 지리멸렬돼 있는 상태에서 김구 주석이 그분들을 모아서 이지대 삼지대에서 광복군을 편성을 하는데 이 광복군 총 규모가 삼백 명밖에 안 돼. 그 삼백 명 가지고 만주에 주도는 일본군만 해도 백오십만 있다. 그 당시 백만이 있는데 삼백 명 가지고 무슨 그놈들을 뚫고 상륙을 한 작전을 한단 말이야. 이 너무 과장돼도 보통 과장된 게 아니지. 결국은 우리 광복을 가져온 것은 미국이 히로시마 나가사키 원자폭탄 터뜨려서 일본이 무조건 항복하면서 가져온 겁니다. 이 사실을 부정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되니까 사십팔 년 우리 대한민국이 건국되기 이전에 만주의 독립군 했던 사람, 광복군에 종사했던 사람, 심지어 일본군에 종사했던 사람, 군대 무인으로서 종사했던 사람들은 다 들어와가지고 처음에 조선경비대부터 시작해서 건군 전 단계의 군사 조직들이 막 일어났어. 거기에 다 해가지고 아무개 부대 아무개 부대 만들어가지고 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 군중에서 이걸 통합을 시켜요. 군사 영어 학교를 만들어가지고 거기를 간부 양성을 시키고 사관학교를 만들어서 만들고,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육사 이기로 만주 있는 일본 군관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해요. 머리가 좋은 겁니다, 박정희. 그래서 일본 육사 정규 과정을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제대로 된 정말 정통적인 그거를 군사 지식을 갖춘 분이에요. 지금 친일파의 백선엽 장군도 만주 군관학교 출신이에요. 출신이고 그분도 역시 와서 육사, 어, 그분은 군사 영어학교 출신입니다. 백선엽 장군은. 그렇게 해서 어, 장교를 임관하는데 그분이 내보고 그래요. 일제하에서는 정말 우리가 앞으로 국권을 되찾기 위해서는 군인이 돼야 되겠는데 싸워야 되니까 그 싸우는 기술을 배울 수 있는 데가 일본군 외에는 배울 데가 없었대요. 내보고 직접 하신 얘기예요. 없어서 자기는 거기라도 찾아가서 들어갔다고 그러더라고. 그 백선엽 장군 얘기 나중에 또 하겠습니다만은 시간 다 돼버리네. 어쨌든 이 당시에 우리가 종사할 수 있는 현대 군사 기술을 배울 수 있는 데는 일본 군대밖에 없었어요. 중국에도 없었습니다. 사관학교 제대로.
뿔뿔이 흩어진 사람들이 와가지고 각자 이렇게 있다가 통합이 되면서 국군의 뿌리가 된 겁니다. 그게 광복군만 뿌리가 된 게 아니라 소위 일본군에 종사했던, 만주군에 종사했던, 장개석 군대에 종사했던, 누구에 종사했던, 광복이 되니까 조국 찾아왔던 그 무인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우리 국군의 뿌리가 되는 겁니다. 만주 상해 임시정부의 광복군이 뿌리만이 뿌리가 된 건 아니에요. 그것도 한 뿌리면은 틀림없어. 근데 김원봉이는 누구냐? 와서 활동을 하다가 원래 공산주의자니까 경찰의 추적을 받았다고 그래요. 그걸 뭐 악질 경찰이라고, 일본군에 부여한 악질 경찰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건지 어딘지 모르지만 자진월북을 합니다. 그걸 피해서 갔던 어쨌든 공산주의자만은 틀림없어요. 그래서 북한 인민군 창건에 인력상으로 종사를 합니다. 그러다가 육이오 전쟁 전에는 당시는 노동상이야. 군병력 물자를 모두 징발하고 공급하는 책임자예요. 전범으로 따지면 한 삼 위 정도 된다고 그래. 김일성, 박헌영, 김원봉. 이런 자를 어떻게 그 앞에서 독립운동의 유공을 인정해서 훈장을 주자는 거야. 김원봉이를 훈장을 주게 되면요, 수많은 공산 빨갱이 활동했던 그 당사자들을 일제 때 조금이라도 독립운동한 사람은 전부 훈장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 단추를 마련하려고 지금 종북 좌파들이 그 짓을 하는 거예요. 어, 영화를 만들어가 영웅화시키고 우리 국민 감정을 부추게. 그래 아무리 그 당시 그래 북한에 뭐 올라갔다 하더라도 그것도 일경에 쫓겨 넘어갔다며 할 수 없이 살라고. 그러나 독립운동을 저렇게 했잖냐, 목숨 걸고. 그 훈장은 줘야지. 이거야 지금. 그래 되면 김원봉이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국내에 있는 수많은 그와 같은 족속들을 다 훈장을 주게 된단 말이야. 이건 아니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정말 우리 자유통일을 이루고 나서 세월이 많이 지난 다음에 그때 가서는 통일국가를 완성했을 때는 야, 그 당시 그 사람들도 나름대로 우리 민족을 생각했고 자주 독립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공산주의로 건설하는 것이 우리 민족이 잘 사는 길인 줄 알고 그거 갔기 때문에 우리 그 관은 묻어두고 싸웠던 공을 인정해서 훈장 주자. 난 그거 찬성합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다는 거야. 철저하게 남과 북이 사상 이념으로 대결돼서 공산 김일성 체제냐 자유대한민국 체제냐 죽기 살긴 체제 대결하고는 이 마당에 어떻게 김일성이 공산주의자의 일본 부역자를 아무리 독립의열단을 해서 고생을 했대도 그걸 훈장을 주자는 때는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도 우리가 확실히 넘어가자. 그 다음에 육이오 전쟁의 영웅은 그럼.